그래서 육수를 내겠습니다.
Lost in your eyes, under your spell. Oh, it's like we've always known it. Even though it's new, I can already tell. Oh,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. Can we take our time?
밀대 궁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빻줍니다.
I wanna savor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. Gotta tell ya, I gotta tell ya. I wanna love ya, I wanna love ya. So come on over, come on over. I wanna touch, kiss you.
후추 넣고
The way you make me feel is precious.
조금만 넣겠습니다. 표고버섯은 이거 불린 거 아니에요. 그냥 말려놓은 건데 그냥 넣겠습니다. 그러니까 다진 마늘 다 들어갑니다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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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조심, 조심. 그래서 양파 넣고,
I can't believe we started out friends.
이거 표고버섯 부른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칼칼한 청양고추 넣습니다. 계란하고 만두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예, 계란만 있어서 너무 좀 허전해서 끓이다가 만두를 생각했어요. 만두를 넣어서 좀 든든함도 더해주고 하게 휘젓지 말고 가만히 두세요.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계란국 끓이려고 했는데 만두국이 됐어요. 멸치액젓, 보르르 나오네. 2스푼, 참치액젓 1스푼. 이 간을 한번 볼까요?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삼삼하니 지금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좀 싱겁다고 할 것 같아요. 앉아서 간을 약간 더 하겠습니다. 딱 좋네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금형남집밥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